안녕하세요. 지금 여긴 어디일까요? 뭔가 엄청난 촬영 현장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에 유명한 성우분들이랑 스트리머분들도 와 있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너무 떨려요. 과연 촬영 현장 분위기는 어떨지 같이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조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포켓몬을 엄청 좋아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아주 집중해서 참여를 잘 할 수 있도록 <laughs> 해보겠습니다.
우와.
애니메이션, 정말 향수에 가득 찬 그런.
아, 맞아요. 되게 좋은 카드 나왔어요.
아, 진짜요?
드래프트 V라고 이 카드는 굉장히 강력한 카드입니다.
오,
오늘 뭔가 촬영이 순조롭게 진행될 그런 느낌이네요.
와, 오.
코코님.
우정신 성우님.
<laughs> 오늘 나름 노란색 입었는데 코코님도 노란색.
<laughs> 세상에, 저건 손톱도 설마 노란색.
아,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laughs> 나름 좀 네네네.
대박. 오늘 가져온 카드 중에 하나를 제가 또 선물로 드리고자 하는데요.
네.
오늘 촬영 전에 한번 많이 좋은 카드가 과연 들어있을지 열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열어요?
네네네.
멍파치다.
멍파치 너무 귀여워요. 게다가 노란색. 어머, 완벽 첫 시작부터 노란색.
진짜. 아, 좋은데요? 야, <laughs> 마치 짠 듯.
<laughs> 뒤에 뭔가 좋은 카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번쩍여요?
어?
와,
색이 다른 백송모카예요.
보셨죠? 저 이런 여자예요.
오늘 역시
<laughs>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나미춘 윤태진입니다.
우와!
너무 스트리머분들 반응 잘해주시고 성우분들 워낙 레전드분들이시니까 제가 뭐 사실 할 게 없어요. 네, 그냥 진행만 하면 돼서 편하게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와.
네. 사실 게임보다는 그 애니메이션으로 오랫동안 좀 즐겼던 사람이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포켓몬스터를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네, 너무나 유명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네, 다 지켜보고 즐겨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아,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자마젠타 V가 나왔어요.
이거 이거 전설이에요?
전설의 포켓몬. 네.
전설!
오.
체력 짱인 거 뽑았다.
와우.
나는 자마젠타다. <laughs> 포켓몬스터 화이팅!
와.
피카츄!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진용원, 저는 진옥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저도 좀 이 성우분들이랑 약간 긴장이 됐는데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정말 방송이라는 걸 어느새 잊고 덕질을 좀 하고 있는 사람으로 제가 변해 있어요. 정말 시간이 빨리 갔어요. 저는 이게 처음에 저를 캐스팅하신다길래 게임으로 누군가와 대결을 한다. 그리고 상대를 봤어요. 이게 김용녀님이시더라고요.
그쵸.
마치 제갈량과 맹획.
와우. <laughs>
또 열심히 집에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 아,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 500년 뒤에 제 후손이 있다면 후손에게 한번 맡겨보고.
와우. 네, 후손에게 맡기시는 걸로.
네, 저는 포켓몬스터에서 나옹 역을 하고 있는 성우 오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포켓몬에서 로켓단 로이 역을 맡고 있는 김영선입니다.
저희 딸이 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게임 방송도 하고 있는데
아, 오.
좀 진작에 좀 이런 게임을 좀 배워 놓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들긴 해요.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 애니메이션 안에서 대결 경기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내가 직접 할 수 있다는 거.
아, 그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애니메이션 속에 들어갈 수 있다.
아,
네.
아, 오.
그런 게 너무 신박했다고 할까요? 아까 신박이란 말 때문에.
맞아요.
아, 그러네. 아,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네요.
네네.
아, 선물을 성우님께 드리려고 준비했는데요. 혹시 하나 먼저 열어보고 싶으실까봐 하나씩 준비를 했는데요. 크로벨 VMAX가 나왔습니다.
이거 좋은 거죠?
좋은 거죠. 이거 딱 봐도 이게 느낌 딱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벨타도 이 카드가 되게 좋은 카드거든요. 어메이징 레어라고 이게 배경이 좀 특별하잖아요. 아, 더 좋은 게 나왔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저는 포켓몬스터를 좋아하는 종합게임 스트리머, 유튜버 김용녀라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못 보시던 분들이랑 함께한 더빙도 있고 사실 그냥 함께한 것 자체가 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카드도 있네요.
네, 맞아요. 그 카드는 혹시 또 하나 미리 안 까보면 섭할까봐 이렇게 딱 먼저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가.
아, 오?
어?
대여루 V.
괜찮은 카드가 나왔네요.
오? 뭐야?
왜요?
색이 다른 키오포스네요?
<gasps> 오, 완전 좋은 거죠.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역시 오늘 훌륭한 하루였던 <laughs> 걸로. 안녕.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성우님들과 스트리머분들 인터뷰도 하고 선물도 드리고 게다가 촬영 현장도 구경하고 하루 종일 포켓몬 얘기만 잔뜩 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